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조민상입니다. 지난 삼 편에서는 근로 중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문제를 해결해줄 구제기관과 대처 방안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마지막 사 편에서는 취업에 성공한 외국인 분들과 외국인 분들을 고용하는 채용 담당자에게 궁금한 점을 물어보는 인터뷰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인터뷰 영상을 통해 외국인 근로자분들이 취업을 위해 어떤 부분을 준비했는지, 또 채용 담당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해에 있는 신발 부품 제조 업체의 해외 영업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펄시라고 합니다.
현재 어떤 업무를 담당하고 있나요?
저는 이 회사에 입사한 지 팔 개월이 되었고 주로 해외 영업에 관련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해외 고객사에서 접수된 주문을 관리하거나 고객사들이 방문할 때 통역을 지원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해외 영업에 관련된 업무들을 지원하는 역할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한국, 특히 부산에서 어떻게 일하게 되셨나요?
부산에 있는 대학을 다니면서 부산의 매력에 빠졌고 생활하기도 편해서 더 오래 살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대학 졸업 후 부산에서 일자리를 알아보기 시작했고 좋은 기회가 생겨 현재 근무하고 있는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근무하고 계신 기업을 알게 된 경로와 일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저는 취업을 준비할 때 부산 취업 박람회에 방문했습니다. 당시에는 어떤 회사에 가고 싶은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없던 상태였는데 제가 가진 다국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해외 영업팀이 있는 회사를 찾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 진로 방향을 정했습니다. 취업 박람회에 있는 여러 부스를 둘러보다가 지금 일하고 있는 회사에 이력서를 제출하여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취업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하셨나요?
한국에서 취업하기 위해서는 한국어는 필수이고 영어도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자격증이나 실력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무엇보다 자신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믿고 최선을 다한다면 취업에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현재 근무하고 있는 직장에서 많은 경험을 쌓고 다양한 도전을 통해 능력을 키우고 싶습니다. 해외 영업에 관련된 공부를 통해 더 높은 위치에 올라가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취업을 희망하는 외국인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한국에서 취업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한국어를 잘해야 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기업에 입사하기 위해서는 직무와 관련된 다양한 대외 활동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양한 경험을 통해 취업에 대한 기회도 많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외국인 주민지원센터 상담팀에서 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양지라고 합니다.
현재 어떤 업무를 담당하고 있나요?
저는 이천십오 년 시월에 현재 직장에 입사하였고 지금까지 구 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부산 외국인 주민지원센터는 주로 부산에 거주 중인 외국인들 대상으로 노동, 의료, 체류, 가족 문제 등 상담을 해주고, 그리고 동시에 한글 교실, 노동법, 아, 그리고 한국 문화, 건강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상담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동시에 중국 출신 이주민들 대상으로 노동법, 한국 문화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 특히 부산에서 어떻게 일하게 되셨나요?
어, 저는 부산대학교에서 석사를 졸업하였고, 이후 학생 때 통역했던 중소기업에 처음 취업하였고, 주로 그때는 주로 중국 지사와의 소통하고 제품 생산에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였습니다. 저는 한국에 올 때부터 부산에 살았기 때문에 남다른 애정이 있고 지금까지 계속 부산에 살게 되었습니다.
현재 근무하고 계신 기업을 알게 된 경로와 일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아, 저는 주로 부산시청 홈페이지에 올라온 구인 공고를 자주 확인하였습니다. 아, 첫 직장 그만둔 후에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일을 찾던 중에 지금 근무하고 있는 센터의 공고를 보고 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센터가 추구하는 목표와 제 목표가 일치하다고 생각해서 아, 취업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취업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하셨나요?
어, 준비하기보다는 무엇보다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자신의 적성을 찾고 해당 분야에 취업하기 위해서 어떤 걸 필요한지, 필요한 기술, 그리고 역량 강화, 자격증 등에 대해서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정부와 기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대학생 서포터즈, 그리고 인턴십, 아, 공익활동, 자원활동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경험을 쌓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제가 맡은 상담 업무에서 이제 외국인 관련된 법률 제도를 열심히 공부하면 어, 더 많은 이주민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취업을 희망하는 외국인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당연히 한국어 능력도 매우 중요하지만 한국 문화 그리고 비즈니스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아, 한국이라는 사회에서 좀 많은 경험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이주민과 함께 의료복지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기수하라고 합니다.
현재 어떤 업무를 담당하고 있나요?
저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현재까지 외국 국적 이주아동 보육비 지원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이는 부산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사랑의 열매에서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한국에서 정부 보육료를 지원받지 못하는 외국 국적 이주 아동들의 원활한 사회 정착을 위한 지원 사업입니다.
한국, 특히 부산에서는 어떻게 일하게 되셨나요?
저는 중국에서 한국어를 전공하였고 이십일 년 전에 교환학생 프로그램으로 통해 처음 한국에 방문하였습니다. 남편을 따라 자연스레 부산에 정착하여 십칠 년째 부산에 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취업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하셨나요?
저는 고용노동부에서 지원하는 국민내일 배움 카드를 활용해서 교육을 많이 들었으며 취업을 준비하였습니다. 또한 여러 가족센터에 방문하여 취업 상담과 교육을 받으며 취업 관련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공부했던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자격증 취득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관광통역 안내사, 사법통역사, 토픽, 한국어 능력시험, 에이치에스케이, 중국어 능력시험 등 공부하였고 자격증을 취득하였습니다. 관광통역 안내사 같은 경우는 많이 어려워서 국민내일 배움 카드를 통해 오프라인으로 수업 들었고 집에서는 인터넷 강의를 들으면서 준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에 계신 선배님들, 선생님들, 교수님들 많이 도와주신 덕분에 다양한 경험을 하였고 취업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한국에서 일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무엇인가요?
이주민과 함께해서 제가 공부했던 전공을 통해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었다는 것이 좋았습니다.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부모 비자가 없다는 이유로 자녀 또한 비자가 없어 중국 국적이지만 중국에 갈 수 없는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아이들에게 한시적으로 유학 비자를 받을 수 있도록 외국인 등록증 발급 도와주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외국인 등록증 받고 나서 환하게 웃는 아이의 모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네, 저는 인권 분야의 새내기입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인권 관련 강의나 모임, 그리고 세미나 등을 통해 끊임없이 자기 개발할 것입니다. 또한 이주민과 함께해서 근무하다 보면 언어 소통의 중요성을 매번 느끼기에 소통에 관련 공부도 지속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취업을 희망하는 외국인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한국어 능력 시험뿐만 아니라 지원하는 직무와 관련된 자격증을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다른 지원자보다 뛰어난 능력이 있다면 취업에 한 발짝도 가까워질 수 있으니 영어나 다른 언어 한 가지를 공부하는 것도 도움된다고 생각합니다. 지원하고자 하는 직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준비한다면 취업에 도움될 수 있으니 한국에서의 취업을 응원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주민과 함께 최소연 사무처장입니다. 저는 이주민과 함께의 전반적인 살림을 맡고 있고 이주민과 함께의 활동가들이 자신의 업무를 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주민과 함께에 대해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이주민과 함께는 비영리 사단법인 단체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부산 경남 이주 노동자, 이주 여성, 이주 아동의 인권 보호를 위해 활동하는 단체로 의료 통번역 지원 및 다문화 교육 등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취약계층 이주민들의 생활 기반을 마련하도록 지원하는 활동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채용 시 평가 기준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어떤 것인가요?
첫째는 이주민과 함께라는 조직의 미션과 비전에 적합한 인재인가입니다. 이주민과 함께는 일반 기업이나 사회복지시설과는 성격이 다른 곳입니다. 자신의 가치와 신념이 이주민과 함께와 완벽하게 같을 수는 없겠지만 방향성은 어느 정도 비슷해야 할 수 있는 업무라고 생각합니다. 둘째는 업무에 필요한 능력을 갖춘 사람인가입니다. 예를 들어 기수한 선생님은 지금 맡고 계신 업무는 서류뿐만 아니라 사람들과 소통하는 능력 또한 중요합니다.
저희가 마주하는 분이 이주민이기 때문에 이주민들의 어려움을 잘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소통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주민과 함께 활동에 적극적이고 이주민들의 말에 귀 기울이는 분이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취업을 희망하는 외국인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 질문은 한국인이든 이주민이든 크게 다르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선 외부 활동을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크든 작든 여러분을 필요로 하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또 이런 경험을 토대로 새로운 분야에서 활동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능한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한국에서 취업을 성공한 외국인 분들의 이야기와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하는 채용 담당자분의 말씀을 들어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취업 준비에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저희 게더 투게더 강의를 듣고 계신 여러분들도 한국에서 근무하는 수많은 외국인 근로자분들처럼 성공적인 취업 활동을 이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